짠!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할지 말지 진짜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이 제품은 스탠에서 나오는 런치박스라는 제품이고요. 주문하고부터 집에 도착하기까지는 배송 기간이 총 2주 정도 걸렸습니다. 해외에서 오는 거라 배송 기간이 좀긴 편이고요. 일단 이 제품을 한번 오늘 언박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클래식 런치박스라는 제품은 보통 캠핑 다니시는 분들이 양념통 같은 거 보관하는 상자로 많이 사용하고 계시는데 이 제품 별명이 예쁜 쓰레기예요. 이렇게 갬성 넘치는 제품의 별명이 예쁜 쓰레기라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모르지 하나. 물론 가격이죠. 가격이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할 때 당시의 기준 한 65,700원 정도 주고 구매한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옛날부터 가지고 싶던 제품이라서 뭐 돈이 아깝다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물론 엄청 튼튼할 것 같고요. 이 높이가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일단 한번 뚜껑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제품을 제가 굉장히 사고 싶었던 이유는 원래 가지고 다니던 양념 박스가 이 높이가 낮아가지고 항상 눕혀서 보관했어야 되는데 양념이 다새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뚜껑까지 이렇게 홈이 높게 있어가지고 양념통을 그냥 눕히지 않고 세운 채로 보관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여기다가 양념통을 지금 다 옮겨 담아 가지고 내일 당장 이 예쁜 쓰레기를 들고 캠핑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캠핑장은 서산에 있는 벌천포 오토 캠핑장. 여기는 이렇게 사방이 바다뷰여가지고 굉장히 시원하고 바람도 많이 불고 컨디션이 아주 좋습니다. 여기 벌점포 오토 캠핑장은 따로 이렇게 사이트가 나눠져 있지가 않아가지고 빈 자리에 알아서 눈치를 봐서 설치하면 됩니다. 저희는 오늘 여기서 하루 묵을 건데, 빠르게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목소리> To you, here's your time to shine. show me what you can do. Make a move the way my hands feel on your body. We were dancing in the dark with every move I make. You're falling, the way my lips feel on your body.

I wanna spend the night at hers and bring her on one of my T-shirts so it smells like her perfume. Mm -hmm. I so really get what songs nice. are talking about, and I just wanna <laughs> tell her how I feel, screaming out loud. <laughs> Have you ever been in love? Have you ever lost your head? Have you felt like you were out of breath when you saw her in that dress? Your heart is beating fast and you're sweating, and you can't stop looking at her smile. Then you've been in love. That's how you know you've been in love. something about the way she laughs, and the way she always dances when she thinks nobody sees. 아. 아니야. 아, 돼지김치어 돼지김치는 이어져. 돼지김치는 이지 I'm gonna m s s you, e v e r b o d I'm n e v 캠핑장과 바다가 이렇게 이어져 있어서 물놀이를 하기 굉장히 좋아요. 지금 친구들도 발 담그러 이렇게 내려와 있는데, 아 근데 날씨 너무 좋다 진짜. 저기는 해수욕장인데 여기는 개인 사유지라고 해 가지고 사람들이 역시 상황 비어 있습니다. 완전 전선하고 물놀이 하는 거죠. Can weather any storm Before I sleep Hear the crickets, see the moon Side by side and through